아, 잼이랑 크림이 없잖아. 그리고 차갑잖아. 아, 보안 검색을 똑같이 하네. 오이 참치 샌드위치. 개 뜨거운 breakfast. Merci. Merci. <laughs> 영어를 할 줄 아냐고 물어보는 게 vous parlez anglais래요. <laughs> 이거 약간 나랑 DNA 섞을래? 약간 이거 같은데.
But even if that's nice one, some like nice, just like people like, oh, yeah, like that's like one inside them just.
지하철 타고 숙소로 가겠습니다. 파리. 엘레베이터가 없었지 나는. 아이씨. 아, 개 미친 거예요, 씨. 근데 여러분, 진짜 개 미친 게 뭔지 알아요? 여기 엘레베이터 없다는 거야. 그리고 더 미친 게 뭔지 알아요? 7층이야. 개 미친 거야. 내려갈 때 어떡하냐. 아, 미친. 화장실. 수자기. 어, 좋아. 어우, 좋아. 어우, 좋다, 야. 좋네. 그래. 침대가 없잖아요. 이 소파를 펴서 자야 된대요. <laughs> 이거 아니다.
좋은 숙소를 잡거라. 이상. 어쩌라고. 아, 예쁜데? 미친, 이거 에펠탑이잖아. 우와. 에펠탑은 나무 색깔이구나. 회색일 줄 알았는데. 에펠탑이야? 우와. 진짜 우리나라 같은데? Merci가 입에 진짜 안 붙어. 계속 까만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지랄해. <laughs> Let's go. 아이고 나 죽네. 아이고 나 죽네. <coughs> 저기 에펠탑이 있어요. 크로와상 이렇게 껍데기 벗겨 먹으면 쌍욕 먹나 생각하고 있는데 갑자기 번쩍번쩍대. 어, 맞네. 머리 짧게 자르면 안 되는 이유가. 아이씨. 그냥 파리에서 아픈 사람 됐어. 아, 미친 거 아니냐고. 너무 어려운 거 아니냐고. 그랜즈 블레바즈. 뭐야? 어머머머머머. 뭐야, 해리포터야? 9번을 타야 돼요. 파리야 파리. 진짜 자꾸 꼼픽 파티시에 돼. 찾았다. 어, 근데 되게 생각보다 작네. 나는 당신을 사랑합니다. 사랑해. 제가 약간 그런 것도 만들어야겠어요. 배고파 벽. 아 미친. 진짜 있네?
다 보셨어요? 오이? 프랑스어 할 줄 알아요? No? 아, 프랑스어 되게 어렵죠? Oui? 봉투 필요해요? Oui? <laughs> 영수증 필요해요? No? <laughs> Merci. <laughs> 아, 뭘 줄 서 있나 했는데 인생 네컷 같은 건가 봐. 가져와서 사업을 해야 돼. 진짜 누가 할 거야? 누가 먼저 할 거야? 아, 오, 비주얼. 너 뭐야? 이삭이 여기 있어. 와, 미친. 쩌네. 아, 진짜 장난 아니야. 똥 마렵다 진짜. 진짜 똥 마렵다 진짜. 미친. 아니, 영상에 밥 먹으러 가볼까? 위가 작아졌다고 생각했는데 착각이었어요. 그냥 치마가 작아서 날 압박했을 뿐이었어. Bonsoir. Bonsoir. 어떻게 이거 뭐가 나왔다. 밥위에 문어? 신 냄새가 나고요. 뭔가 엄청난 게 나왔다.
Ah non, non, non. Oui, tout le. Ah non,
쉬어! 아, 근데 저는 신음식을 좋아하긴 해요, 애초에. 근데 너무 시세요. 아, 씨. 아, 9시까지인데 8시 40분에 문 닫아. 오. 오. 어쩌다 여기까지 왔지? 아. 에. 그럼 오늘까지 좀 사린 다음에 <clears throat> 오늘까지 좀 사리는 거예요.
<coughs> 프랑스어 flirting 멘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T'es mignon.
T'es mignon.
Tu es jolie.
Tu es jolie.
Tu es beau.
Tu es beau. 라면 먹고 갈래?
Veux-tu manger des nouilles instantanées? Veux-tu manger des nouilles instantanées? Veux-tu manger des nouilles instantanées?
뭐야? 나랑 스컬할래?
Tu veux bavarder avec moi?
집에 가서
Tu veux bavarder avec moi?
Je ne parle pas français. 잘 생각해. 너가 지금 맥주를 마시러 가잖아? 넌 7층을 다시 올라가야 돼. <laughs> 어, 뭐야? 아, 이게 8시인가 몇 시 이후로 그 정각이 되면은 반짝반짝한대요. <laughs> 지금 막 몸에 힘이 빠지고 어지럽고 진짜 약간 심장이 멈추는 듯한 그런 느낌. 장난이 아니라. 아니, 이게 저혈당일 리는 없는데, 왜냐면 내가 당을 존나 처먹었기 때문에. 근데 진짜 <laughs> 그 심각. 이런. 아, 13분? 아, 나 배고픈데. 어, 뭐야? 야, 파리지앵 됐다. 응, 맛있어. 내가 파리에서 살면 좋은데? 어, 루브르 박물관이다. 오. 이렇게 하는 게 그건가 봐요. <coughs> 언젠간 되지 않을까? <coughs> 다시. 야, 이게 뭐야? 아니, 돈을 냈는데 왜 이렇게 기다려야 돼? 아니, 제가 인스타에서 무슨 좀 덜 기다리고 빠르게 들어갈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하는 걸 봤거든요? 근데 내가 분명 저장을 한 것 같은데 모르겠네? 못 찾겠네?
가성비로 간다. 가성비 인성 치료제. 뭐이? 자, 루브르에는 총 3개의 입구가 있는데요. 하나는 거기고, 하나는 거기고, 하나는 여기입니다. 어떡해! 내가 제일 거지 같아. Please open your coat? 그럼 나. 뭐야? <laughs> 아, 어디 있는 거야? 도대체 입구가 어디인 거야? 표 찍고 들어가는데 미술관 직원이 谢谢 이런 거 같은데? 진짜 이런 건 뭐 어떻게 옮기는 거야 대체? 난 너무 궁금해. <laughs> 빠동. 아, 박물관? 싫어하지 않아. 근데 좀 너무 힘들다. <laughs> 한 게 없긴 한데 너무 힘드네. 미역은 와카메. 저기선 레이저 쏘고 여기는 루브르 있고. <gasps> 와, 어떡해. <laughs> 어떻게 지었냐 진짜. 진짜. 어이구. 바노피. 이게 이렇게 바나나. 바노피 미친 거 맛있네. 진짜 맛있어. 아니 미친 것. 카드 충전해야 되는데 충전하는 데가 없어. 아니 걷다 보니 여기까지 왔네.